자, 오늘은 성능 향상을 위한 솔루션의 양대 산맥인 Cache와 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물어봤다고 가정하겠습니다. 트래픽이 폭주해서 서버가 느려졌습니다. Cache와 MQ, message queue죠. Message queue 중 무엇을 도입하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질문을 받았다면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예, 같이 한번 보시죠. 어, 이런 답변 어떤가요? 음, Redis가 빠르니까 어, Redis 캐시를 도입하겠습니다. 아니면 어, 카프카를 도입하겠습니다. 예, 이건 굉장히 지엽적인 답변이죠. 그리고 이렇게 Redis, Kafka 같은 특정 vendor사, 그 어떤 솔루션 이름을 바로 말을 하는 그 개발자분이 많이 계신데요. 어, Redis는 이제 캐시를 구현한 하나의 그 솔루션 이름이죠. 그리고 카프카도 엠큐, 엠큐를 구현한 솔루션 이름이고, 이 외에도 다른 제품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개념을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걸 구현한 솔루션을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 답변은 그 너무 좀 지엽적이죠. 원인을 먼저 찾아서 어디에 성능을 개선할지 그 포인트를 찾아서 솔루션을 도입해야 되겠죠. 즉, 뭐 읽기가 문제인지 뭐 쓰기가 문제인지 따라서 처방이 달라질 겁니다. 어, 일단 우리 초보 개발자분들을 위해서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캐시입니다. 읽기를 최적화시키는 솔루션이죠. 자, 핵심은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하지 마. 즉, 자주 찾는 데이터나 그 복잡한 계산 결과를 미리 저장해서 그것으로 계속 재사용하는 거죠. 어, 비유를 하자 치면 어, 뷔페 도시락이라 할 수 있겠네요. 주문이 들어올 때마다 새롭게 요리하는 게 아니라 어, 미리 만들어 둔 거를 그냥 가져가는 거죠. 우리 뷔페에서는 그냥 만들어진 음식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캐시도 어, 디비 조회나 어떤 연산을 매번 요청마다 새롭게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만들어진 결과물을 캐시로 반환하는 거죠. 그러면 읽기 성능이 좋아지겠죠. 다음으로 메시지 큐. 이건 쓰기 쪽에 성능을 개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핵심은 나중에 한다. 그리고 decoupling입니다. 자, 요청을 즉시 처리하지 않고 어떤 대기열에 넣어두고 비동기로 처리하면서 요청은 바로 응답으로 보내주고 실제 복잡한 처리는 백단에서 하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시스템 간의 결합도도 낮아집니다. 자, 비유를 하자 치면 맛집 대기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맛집에 갔는데 주문을 하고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면 그 뒤에 오는 손님들 받을 수가 없겠죠. 일단 들어오는 순서대로 대기표 주고 손님들은 빠져나가는 거죠. 그럼 새로운 손님을 계속 받을 수가 있잖아요.
자, 이런 개념하고 유사합니다. 자, 캐시와 엠큐가 어디에 배치되는가? 자, 캐시는 어, 디비 앞단에 배치되죠. 아니, 대개 이건 뭐 추상화된 그림인데요. 여기 앞에는 뭐 에이피아이가 있을 수 있겠죠. user 다음에 에이피아이, 그리고 캐시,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메시지 큐는 뭐 비슷합니다. 에이피아이 뒤에 이렇게 큐, 큐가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워커, 워커를 두고 엠큐에 있는 걸 가져가죠. 워커가 가져가서 뭐 디비에 넣든 뭐 알림 전송을 하든 외부 에이피아이 연동하든 이런 식으로 아키텍처가 구성됩니다. 자, 언제 무엇을 쓸까요? 자, select 조회. 조회가 많아서 디비가 엄청 느렸어요. 그러면 조회 성능을 캐시로 개선해서 디비 조회를 줄일 수 있죠. 그리고 뭐 주문, 결제 등 복잡한 처리, insert, update 때문에 느려요. 이런 경우에는 엠큐를 써서 일단 접수받고 요청은 바로 반환하고 처리는 백단에서 하는 거죠. 비동기로. 자, 캐시 전략입니다. 캐시는 보통 이렇게 사용합니다. 어, 먼저 데이터가 캐시 있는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캐시가 있으면 그걸 cache hit, hit라고 합니다. 바로 캐시로 데이터를 반환하고, 캐시 없으면 그 cache miss라고 합니다. 디비에서 조회해서 캐시에 저장하고 반환하고 다음번에 캐시 조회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엠큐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클라이언트 요청을 받으면 즉시 엠큐에 놓고 바로 응답을 해서 요청을 끝내버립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빨리 응답을 받을 수가 있죠. 그리고 다른 새로운 응답 요청도 계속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워커가 엠큐에서 메시지를 하나씩 꺼내서 원래 하고자 했던 처리들을 합니다. 뭐 무거운 작업들, 뭐 디비 저장하고, 뭐 이메일 발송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겠죠. 이런 일들을 뭐 순차적, 순차적이라기보다는 어쨌든 이런 일들을 백단에서 비동기로 처리합니다. 네, 간단하게 비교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주목적 캐시는 읽기 성능을 향상시키는 목적이고요. 메시지 큐는 쓰기, 뭐 로직 성능인데 뭐 플러스에서 어떤 뭐 결합도를 낮추는 그런 부가적인 그 아키텍처의 그 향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원리는 캐시는 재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메시지 큐는 뭐 비동기죠. 버퍼링. 그리고 뭐 위치, 뭐 디비, 캐시는 디비 앞단에, 엠큐는 에이피아이와 워커 사이에, 그리고 대표적인 솔루션 기술은 캐시는 뭐 대표적인 게 Redis죠. 거의 뭐 Redis를 많이 쓰죠. 그리고 엠큐는 카프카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뭐 도입만 하면 무조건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죠. 예, 도입하고 나서도 뭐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캐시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정합성을 고려해야 되죠. 디비하고 캐시 값이 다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캐시의 만료 시간, 그리고 캐시의 값을 갱신시키는 그런 정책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메시지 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비동기로 처리하니까 어떤 그 복잡도가 좀 증가하겠죠. 그래서 백단에서 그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전체 흐름을 잘 맞춰줄지 이런 부분 설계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뭐 처리가 밀리면 사용자는 결과를 좀 더 늦게 받을 수 있겠죠.
자, 앞서 면접 질문의 어, 모범 답안입니다. 자, 이렇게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 어, 먼저 그 모니터링 툴을 통해서 병목 지점, 병목이 중요합니다. 병목 지점이 어디인지 파악해서 전략을 수립하겠습니다. 만약 조회 쪽이 부하가 크다 그러면 캐시로 뭐 Redis 같은 캐시를 도입해서 디비 부하를 줄이겠습니다. 어, 만약에 트래픽 폭주로 인해서 처리가 지연되는 거라면 중간에 MQ, 카프카 같은 엠큐를 둬서 어, 작업을 비동기로 전환하고 부하를 조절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시면 좋습니다. 자, 후속 질문이 또 나올 수 있죠. 어, 먼저 어, 비동기 엠큐로 비동기 처리하면 사용자한테 완료 응답을 어떻게 줘야 되나요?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캐시 stampede, 그 캐시 쇄도 현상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 Redis 많이 쓰죠. 캐시인가요? 엠큐인가요? 이런 질문들 있을 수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